하면은 이쪽이 먼저 밀죠. 예. 내가 여기 서면 우리가 먼저 밉니다. 자, 여기 섰다 가볼게요. 모여야지.
모여가지고.
일단은 모여야 밀 거 아닙니까? 다시. 다시. 자, 좋습니다. 모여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요 한 장이 끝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요거 하고 난 뒤에 뭘 했으면 좋겠습니까?
요거 하고 난 뒤에 저는 굿거리 이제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가면, 자, 가면 우리 배웠죠? 쿵쿵 따 쿵쿵 따 쿵 따 쿵 따 쉬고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쉬고 들어오는 거. 요거 할 건데 일단은 선생님 앞에 게 정리가 돼야 굿거리 할 수 있으니까 앞에 거 하고,
요까지 한번 나가고 합시다.
예, 이거 하고 나서 시간 되면 아, 굿거리까지 하, 아직 우리가 준비가 안 돼서 우리 한 번 해서 한 번.
예, 예, 예. 찍을 때.
한 번 해서 그게 안 돼.
예, 해보이소.
그러면 자, 안으로 한 장, 안으로 한 번만 걸어볼게요. 자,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 따 쉬고 가볼까요? 시작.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 따 쉬고 하나 더. 쿵 따 쿵쿵 따 쿵 따 쉬고. 왔다, 우리가 원이 너무 크다. 이. 아니, <laughs> 자, 조금씩만 천천히 걸어볼게요. 왜냐 지금 공간이 더 넓으면 더 넓게 퍼져서 오기 때문에 괜찮은데 지금 공간이 좀 작으니까 자, 조금 보폭을 좀 줄여볼게요. 다시 가볼까요? 시작. 쿵, 따, 쿵, 따, 쿵, 따, 쉬고 쿵, 따, 쿵, 따, 쿵, 따, 쉬고 됐죠? 자, 그러면 더, 헝, 더, 헝, 덩, 덩, 얼, 수, 덩, 덩, 쉬고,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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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덩, 절, 수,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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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딱쿵, 덩, 더, 헝, 타라라라라. 딱쿵, 딱쿵, 덩까지만 해봅시다.
자, 아시겠죠? 안으로 들어올게요. 깽가리 가잖아 치면 들어옵니다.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쉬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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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더, 헝, 헝, 헐, 수, 헐, 수, 덩, 덩, 헝, 자, 더헝 더러러 딱쿵 딱쿵 더인데 더헝 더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 하시면 안 돼요. 딱 삼각형 하나까지만 빠집니다. 모여볼까요 다시? 자, 모여본 상태에서 더헝 더로 빠져볼게요. 시작. 더헝. 오케이, 좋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와야 됩니다. 자, 북가락 보세요. 쉽게 쉽게 해드릴게요. 쿵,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쉬고, 쿵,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쉬고, 더, 헝, 더, 헝, 더, 더, 얼수, 덩, 덩, 쉬고, 덩, 덩, 쉬고, 덩, 쉬고, 절수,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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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자, 그 다음에 딱쿵, 쿵, 따, 쿵, 덩이잖아요. 요게 어려운데, 딱쿵, 쿵, 따, 쿵, 덩 치면 돼요. 딱쿵, 쿵, 따, 쿵, 덩. 그렇지. 요게 제일 쉬운 장단입니다. 아니면, 아니면 요거 되시면 약간 그 다음 고급 장단인데, 자, 딱쿵, 쿵, 따, 쿵, 덩 쳐주시면 돼요. 강약, 강약, 약강, 약강, 약강 쳐볼까요? 시작. 그렇죠. 그러면 딱쿵, 딱, 덩 쉬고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북 하고 장구하고 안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쿵, 쿵, 따, 시작. 쿵, 따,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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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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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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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얼수, 쉬고 절수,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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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약강, 약강, 약강 그대로 가볼게요. 헝, 깡, 깡, 깡. 그렇죠. 자, 지금 첫 방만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깽가리는 제가 나중에 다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북하고 장구하고 한번 맞춰볼게요. 다시 안으로 셋, 둘, 셋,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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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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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짝, 헝, 헝, 수. 오케이, 좋아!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깽가리 칩니다.
요때 깽가리는 안 칩니까?
들어와 볼까요? 쿵쿵따 시작. 헝, 헝, 수, 수, 헝. 잘 치셨습니다. 이렇게 북하고 일단 내는 장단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갈게요. 자, 전체 가락 다 되셨죠? 예. 자, 그러면 깽가리가 먼저 내는 장단 됩니다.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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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러면 자진모리부터 여기까지 한번 연결해 볼게요.